오늘 낮에는 인사동 갤러리를 잠시 다녀왔습니다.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가 너무 강해서 자세히 여기저기 다니지는 못하고 보려고 계획했던 몇몇 갤러리만 보고 그냥 돌아왔습니다. 네, 밖이 무척 덥습니다. 다니시는 분들 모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Beeum Gallery의 에어컨을 좀 더 세게 돌려서 오신 분들이 시원하게 쉬시다가 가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매우 더울 것 같은데 오신 분들이 지치지 않게 시원한 물과 에어컨을 세게 틀어 놓아야 하겠습니다. Beeum Gallery는 일요일, 월요일 휴관입니다. 내일과 모레는 휴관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부득이하게 이때 오셔야 되겠다면 미리 연락 주시면 관람 가능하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eum Gallery에서는 갤러리 아트 원목 액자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프린팅월 비움전에 전시할 작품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작품은 전효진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프린팅월 비움전에 지금 신청해서 제작을 하면은 이렇게 중간마다 보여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장영미 작가님의 달콤달콤 작업입니다. 마카롱과 귀여운 캐릭터나 동물들을 넣어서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임정희 작가님의 사진 작업입니다. 기가 막힌 작업 시각으로 장면을 포착을 하는 좀 날카로운 눈, 좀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네. 임정희 작가님은 지금 전시하고 있는 임수빈 작가님과 본이 같으시고 또 여러 가지로 연결되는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실 때마다 재밌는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는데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상이 예술이 되는 순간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7월 12일 토요일입니다. Beeum Gallery는 임수빈 작가님의 개인전 투사와 반추 전시 중입니다. 네, 어제는 유충목 작가님 개인전도 길 건너 충무로 갤러리에서도 보고, 어제도 길 하나 건너가는데도 굉장히 숨이 막히는 날씨였습니다. 네, 오늘은 인사동을 잠깐 나갔다 오는데 좀 마찬가지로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가 매우 강해서 다니는데 좀 힘드는 것 같습니다. 네, 외부 활동 많으신 분들 건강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Beeum Gallery의 이 다음 전시는 꽃보다 아름다워전인데 5인전입니다. 김선희, 이항현, 전효진, 지유라, 홍수정 작가님입니다. 포스터와 작품 리스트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원하시는 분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안내 메일도 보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공모전은 여름 선물 28전입니다. 7월 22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는데, 전시는 8월 5일부터 16일까지입니다. 여름 선물 28전은 전부 28만원 작품으로 한 사람당 최대 4점까지 전시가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여기 조건을 1990년 이후 작가님들 우대한다고 써놨는데, 이게 약간 오해가 있나 봅니다. 기본적으로 접수는 나이 제한 없습니다. 나이 제한 없으니까 공모 메일 안심하시고 보내시면 되고, 단지 1990년 이후에 출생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눈 뜨고 볼 수 없는 정도가 아니면은 그냥 함께 할 수 있도록 젊은 작가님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제공하려고 하는 것이니까, 일단 공모는 나이 제한 없이 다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이 좀 오해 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렇게 명시를 했는데 그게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름 선물 28전은 나이 제한 없이 모든 작가님들 지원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프린팅월 비움전인데 지금 갤러리 원목 아트 액자 30 곱하기 42cm 지금 보여드린 이 액자로 제작을 해서 전시를 합니다. 네이버 스토어에 결제창이 열려져 있고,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자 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작품 제작 비용만으로 바로 전시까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좀 이번에는 좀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마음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액자도 만들고 그리고 전시도 참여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예술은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는 주제로 공모를 하려고 합니다. 여름 선물 28점 공모 끝나면 바로 올리려고 합니다. Beeum Gallery에서 collecting하는 소장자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자기가 좋아서, 그리고 자신에게 위로가 돼서, 그리고 필요해서 그렇게 소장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그런 주제로 전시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주제로 한번 전시를 기획해 보려고 합니다. 공모 기간은 여름 선물 28점 공모 끝나면서 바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전시에도 참여할 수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나에게 어떤 선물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되도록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관람에 대해서 계획을 하신다면은 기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땡기는 그림으로 임수빈 작가님의 남맥 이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탕이 빨간색입니다. 다른 작품 같은 경우에는 바탕이 이렇게 바탕이 없는데 바탕에 색을 안 넣고 뼈 조각을 이렇게 붙이는 작업을 했는데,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바탕을 빨간색으로 칠하게 됐습니다. 네. 이 빨간색으로 칠하게 된 연유에 대해서는 임수빈 작가님 몇 번 얘기했는데, 이것도 생명하고 관련이 있다면 생명하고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독특하기 때문에 유심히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뒤에 사인도 아주 이쁘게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작품에 보는 묘미는 본 작품도 그렇지만은 그 밖에 부수적으로 캔버스나 아니면은 마감이라든가 사인이라든가 이런 것도 살펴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네, 이런 재미도 있으니까 감상하시다가 이렇게 유심히 주변도 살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액자 뒷면을 보는 거는 작가님이나 갤러리 관계자가 아닌 이상에는 뒤에를 이렇게 일부러 보기가 힘듭니다. 네. Beeum 갤러리에서 전시하는 경우에는 주 이런 앞뒷면이라든가 이제 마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유심히 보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시다면은 언제든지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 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제9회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는 수원에 있는 갤러리 Y에서 8월 15일부터 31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공모 마감은 7월 21일까지입니다. 9월과 11월에는 여의도 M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 아트 이펙트 전시를 희망하는 갤러리 또는 전시 공간을 가지신 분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조율하면서 좋은 전시가 될 수 있도록 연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진행되어 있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 전시 일정 진행 결과는 아트 이펙트 네이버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그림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은 미술관, 공공기관 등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곳에서 전시가 되고 갤러리, 아트페어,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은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입니다. 현대 미술, 예. 용산 전자랜드 신관 2층에 이아코 갤러리가 있는데 거기에서 8명 단체전을 진행합니다. 8월 15일부터 30일까지 전시합니다. 전시 작가는 김다진, 명조, 사라, 선미, 양현승, 그리고 임수빈, 조스트 타카린 이렇게 8사람입니다. 네, 다음 주 중에는 전시 기획에 대해서 정리되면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2회 지벨리 아트쇼는 20명 단체전인데 9월 1일부터 13일까지 가산 디지털 단지역 SKV1 센터 20층에서 전시가 됩니다. 전시 작가는 아트세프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그 점도 문의 주시면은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시 작가 공모나 전시 기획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전시 공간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의논하면서 좋은 전시를 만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좋은 행동과 좋은 말을 해야 같은 사람을 만납니다. 좋은 곳을 다니고 좋은 것을 보는 것은 좋은 일, 좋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함입니다. 좋은 작품을 만나고 좋은 작가를 만나고 갤러리나 미술관에서 사색을 한다면은 그것으로 좋은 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현대 미술은 동시대 미술이라고 합니다. 현재를 잘 관찰하고 담는 것도 필요합니다. 담으려고 해서 담는 것이 아니라 지금을 살고 있기 때문에 하다 보면 담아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뉴스를 관심 있게 보아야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변화를 느끼지 못하면은 동시대 미술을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업만 하는 작가가 아니라 활동도 하는 작가를 관심 있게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작가의 작품도 작품이지만은 활동도 유심히 보게 됩니다. 요즘에 보면은 그런 말들도 합니다. 경기가 좀 침체되어서인지 아니면 미술 시장이 좀 침체되어서인지 예전에 활동했던 작가님들이 안 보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안 보인다고 얘기하는데 나중에 다시 활동할 기회가 있어서 활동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내심 활동하지 않는 작가를 보면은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적어도 분기별로 단체전이라도 하면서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도 이전에 collecting했던 소장자님들을 위한 예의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굳이 꼭 아트페어가 아니더라도 좀 작은 갤러리나 아니면은 여러 단체전이나 이런 데에 이름을 올림으로써 생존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존에 collecting했던 분들한테 알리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방문했던 분 중에서 다른 갤러리를 방문하고 왔는데 거기는 손님이 바글바글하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많은 이유는 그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매번 전시 때마다 일일이 개인적으로 톡도 보내고 문자도 보내고 한다고 합니다. 저도 문자를 받기는 했습니다. 근데 아직 안 가봤는데, 오늘 얘기 듣고 보니까는 나도 문자 받았는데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갤러리는 내가 안 가봤던 갤러리도 아니고 몇 번 찾아가서 전시도 보고 했던 갤러리라, 그리고 제가 아는 작가님들도 전시 많이 하는 갤러리라 내심 좀 찔리는 면도 있습니다. 날이 덥다는 핑계도 좀 그렇고, 전시 기간 중에 시간 내서 거기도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방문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이렇듯 전시 중일 때 나 전시를 하고 있다라고 여기저기 보여지고 알리는 것도 부담을 주려고 하는 것은 아니 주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리는 어떤 게 일종의 필요한 활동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변의 전시 활동을 알리고 그리고 꾸준히 전시도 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요즘에 보면은 개인전보다는 단체전이 더 많아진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아트페어도 많이 많아지기도 했습니다. 나의 활동을 알리는 거는 작가의 그 작품 만드는 것보다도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말을 자주 들으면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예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노자, 공자, 소크라테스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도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지루하지 않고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좋은 말들처럼 언제 들어도 누가 말해도 새롭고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Beeum Gallery는 엽서도록 사진 출력도 합니다. 사진 액자도 출력합니다. 후원과 협찬도 받고 있습니다. 후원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트, 불꽃, 댓글 이런 것들이 다 후원이 됩니다. 네, 큰 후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 관심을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전시를 소개해 주시거나 전시에 대해서 안내를 하시면은 제가 시간이 되거나 아니면은 가까운 곳이라면은 짬을 내서 가서 보려고 합니다. 네, 가까운 충무로 갤러리도 다녀오기도 하고 인사동도 가끔 나가고 엔투스페이스도 그렇고 여러 갤러리를, 근처에 있는 여러 갤러리를, 눈에 띄면은, 전시가 눈에 띄면은 가서 보기도 합니다. 네. 그렇게 안내를 주시면은 저도 관심을 갖고 볼 수 있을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단톡방에서 어느 분이 라이브에서 Beeum Gallery 단톡방이 좀 어수선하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단톡방은 필요에 따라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단톡방에도 수시로 안내를 올리지만은 SNS나 아니면은 블로그나 여러 곳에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이나 여러 곳에서 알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단톡방에서는 SNS에서 못 봤다고 하고, SNS에 있는 분은 단톡방을 모른다고 하고 그러기 때문에 수시로 얘기를 하면서 알리려고는 하지만은 일일이 다 전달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본 것 같은데 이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고 떠올리고 궁금하시다면은 언제든지 문자 메시지 주시면은 그와 관련된 내용을 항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그냥 문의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앗 1분 아트를 말씀드립니다. 무엇이 예술이 되게 하는가라는 고민을 좀 해보게 됩니다. 지금은 작업만 좋다고 해서 예술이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것이 현대미술에 와서 좀 이상하게 된 시점이 언젠가 하면은 듀상이 소변기를 전시하면서부터 현대예술이 좀 많이 이상하게 됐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네, 그만큼 듀상이 차지하고 있는 그 사건은 전체 미술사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굉장히 큰 충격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앤디 워홀도 듀상을 스승으로 생각을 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팩토리라고 하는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특이한 작업들을 했었고, 존 케이지의 음악 같은 경우 소리가 나지 않는 음악, 연주하지 않는 음악회 이런 것을 하게 된 것도 존 케이지가 한 얘기가 그 스승의 그 생각을 받아들여서 음악에서도 적용을 하려고 했었다 해서 소리 없는 음악, 음악이 없는 음악회를 열었었습니다.
이렇듯 많은 예술가들이 듀상의 그런 예술을, 그런 생각을 본받아서 실천을 하는, 창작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듯 꼭 스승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꼭 내 주변에서 지식이나 지혜나 아니면 작업에 대한 것을 사사받는 것뿐만 아니라 사상적으로 아니면 존경하는 그리고 본받는 그런 부분을 스승으로 생각하는 그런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계기가 된 것은 예전에는 작가가 직접 제작을 해야지 작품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이후로는 공장에서 만들어진 레디메이드 상품이 작품으로 된, 미술관에서 전시하면서 작품이 되는 이런 전환이 왔기 때문에 작가는 꼭 만드는 거에 전념할 뿐만 아니라, 그것뿐만 아니라 그 생각으로서 구현하기 위해서 다른 제작된 것을 다른 사람의 손을 활용하는 것도 좀 많이 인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게 굉장히 전환된 부분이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손재주가 없거나 아니면은 도저히 해도 해도 안 되는데 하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안 되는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이런 것을 활용을 해서 만들어내는 것도 예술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수작업으로 작가가 직접 본인이 할 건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아이디어나 생각이나 이런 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과 방법을 활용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활용을 해서 관객에게 보여지는 그런 디렉팅의 역할, 그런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필요하게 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아무튼 이 작업에 있어서 손재주가 안 되기 때문에 작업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실망이나 낙심을 하지 마시고 방법이 있다면은 꼭 본인의 손길이 아니더라도 남의 손길을 통해서 구현해내는 그런 용기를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오늘도 일상이 예술이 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